네, 오늘 예수의 흔적이라는 이 제목의 말씀으로 우리 또 은혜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행전 구 장을 보면 이 예수 믿는 사람들, 제자들을 잡으러 가는 길에, 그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이 완전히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고백을 통해서 그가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되었는지 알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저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 그의 변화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 바울의 고백을 보면 어떠십니까? 가슴이 떨리십니까? 아니면 이 너무나 우리가 자주 암송해서 아, 그렇지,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혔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지라고 그냥 넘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바울의 이 고백을 보면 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의 모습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다라는 이 말을 합니다. 저는 이 고백이 바울의 평생, 이 바울의 삶을 이 평생토록 인도했던 말씀이라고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바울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예수의 흔적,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복음은 이 정말로 바울과 떼어놓을 수 없는 이 너무나도 귀하고 복된 그러한 은혜였다라고 이 바울이 계속해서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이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의 흔적이다라고 이 말씀의 제목을 정했는데, 사실 오늘 본문에서 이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이 단어죠. 그런데 이 흔적이라는 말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남길 수 있는 모습입니다. 쉽게 말해서 흔적을 찾아내는 것, 또 우리의 삶에 어떤 흔적들이 이 남겨 있는 것, 그것들은 이 굉장히 좀 좋은 의미이면서도 동시에 조금 이 안 좋은 이미지로 우리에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실제로 이 범죄가 일어난 현장들을 보면 이 범인의 흔적들, 그것을 찾기 위해서 이 굉장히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이 머리카락을 찾든지 뭐 그의 지문을 찾든지 이 흔적들을 찾아서 범인을 잡아내는 그러한 이 수사의 어떤 기법이 바로 흔적이라는 단어로 자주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흔적이라는 말은 이 우리에게 이 긍정적인 의미로도 이 다가옵니다. 이 지난 이 뭐 휴가 때나 혹은 이제 우리가 지난주에 명절로 인해서 이 금요기도회는 하지 않았는데, 이 명절에 이 가족들이 또 유명한 관광지를 찾거나 혹은 기념이 될 만한 장소에 가면 어떤 행동을 합니까? 자신의 이름을 기록합니다. 뭐 열쇠고리를 걸든지 아니면 방명록에 이름을 쓰든지 우리 가족이 이곳에 왔다라는 이 어떤 흔적들을 그곳에 남기고 옵니다. 이 좋은 어떤 이 경조사에 가면 우리가 꼭 이 방명록에 이름을 쓰는 것처럼 유명한 관광지에 가면 이 방명록이 꼭 있어서 그것을 기록하는 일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도 이 방명록이 있다는 것을 얼마 전에 보았는데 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이 주차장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 주차장에 보면 이 담벼락에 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 자신의 이름을 써놓고 또 어떤 이 어떤 기록을 해놓은 이 흔적들이 그곳에 있습니다. 물론 이 어린 아이들이 이 장난으로 그것을 이렇게 기록한 것이지만 이 그것을 보면서 저는 아, 이 아이가 우리 교회에 다녀갔구나라는 이 흔적들을 조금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요즘은 사실 이 쓰는 것, 뭐 기록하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카톡이나 혹은 인터넷상에 이 우리가 사는 모습들을, 이 흔적들을 남겨놓습니다. 프로필 사진을 바꾸어 가면서 우리의 흔적을 남깁니다. 또 우리 주변 사람들이 나의 흔적을 좀 알아주기를 혹은 나의 흔적을 좀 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우리의 어떤 현상들을 인터넷상에 이 카톡에 이것을 바꾸어 가면서 이 남긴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흔적을 남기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걸어가다가 우리의 머리카락이 떨어지기도 하고 또 뭐 우리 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의 이 피부에서 떨어지는 작은 세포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세포가 생기면서 죽은 세포들, 그것들이 이 우리는 볼 수 없지만 이 바닥에 떨어지는 것을 통해서 나의 흔적이 이곳에 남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나 자신의 흔적을 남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나의 흔적을 남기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의 흔적을 위한 것인가 하는 이 질문을 던져보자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예수의 흔적을 남겼다라고 이 말하는 그러한 의도를 담고 있기보다 이미 자신에게 있는 예수의 흔적이 있다라는 것에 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의도대로 우리가 말씀을 이해한다면 세상에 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예수의 흔적을 남기자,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흔적을 우리가 남겨야 합니다라는 이 도전적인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이미 예수님의 그 흔적, 그 흔적을 가진 성도로 살고 있는가라는 것에 강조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의 흔적을 남기며 삽시다라는 이 도전적인 메시지를 얻기보다 우리 안에 예수의 흔적이 있는가라는 이 확인의 작업, 이 어떤 다시금 이 예수의 흔적을 우리가 붙드는 그러한 일들에 더 집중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를 합니다. 우리 자신에게 흔적을 남기기를 요구합니다. 한번 세상에 태어났으면 내 이름 석자, 아니 내가 했던 모든 행동들, 그것 하나 좀 다른 사람이 기억해주고 이 내가 어떤 일을 했는지 좀 알아주기를 원하는 이 세상의 모습이 바로 이 세상이 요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삶에 어떤 흔적을 남기기를, 대단한 업적을 남기기를 세상은 말하고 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앞에서도 보았지만 의도하지 않아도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내가 어디를 다녀왔는지 이 흔적들이 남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나온 자리가 어디인지, 내가 들린 장소가 어디인지, 내가 사는 곳곳마다 지문이 묻어있고 머리카락이 있고 나의 어떤 흔적들이 수없이 남겨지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흔적을 남기려고 애쓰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안에 이미 주어진 그리스도의 흔적, 그 예수의 십자가 흔적을 더 선명하게 붙들고 또렷하게 기억하면서 그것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의 흔적을 남기기 위한 우리 신앙생활이 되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이미 우리에게 허락된 그리스도의 흔적을 더 분명하게 붙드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돌아보면서 또 기도의 제목으로 삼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이것이 중요한 이유를 제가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 여전히 죄와 싸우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니, 사실은 저의 모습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흔적을 기억하며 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보다 나의 이름, 나의 업적, 교회 안에서, 세상 안에서 조금 더 이 다른 사람보다 내 이름을 좀 남기고 싶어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 있으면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면서도 여전히 우리 자신의 흔적만을 남기려고 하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모두 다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이 본문이 육 장 마지막 부분인데요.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 아주 귀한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에게 있는 그리스도의 흔적, 그 흔적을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기억하기를, 그것을 통해서 이 살아가기를 원하는 바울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이 배경을 잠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되는데, 이 갈라디아서를 보면 바울이 예수의 흔적을 이야기하고 있는 배경이 몇 가지 등장을 합니다. 그것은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따르지 않고 이 다른 복음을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 배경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지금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하면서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바울이 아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고 있다라는 것에 이 지금 바울의 배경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대표적으로 문제가 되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할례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바울이 이 흔적이라는 단어를 오늘 본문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 할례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맺었던 언약의 징표로 주신 그 흔적, 그 표시가 바로 이 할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칠 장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이것을 가지고 자랑으로 삼았습니다. 그 다른 것을 가르친 이 거짓 교사들이 바울의 복음에, 십자가 복음에 이 할례라는 것을 덧붙여서 너희들이 십자가 복음 외에 이 할례를 받아야지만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 온전한 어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을 가르쳤기 때문에 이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의 흔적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발라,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오늘 본문의 앞에 있는 이 배경의 말씀을 주시는데, 할례를 받은 그들이다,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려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십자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 거짓 교사들은 그들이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면서 육체를 자랑합니다. 그 갈라디아 성도들을 미혹시키면서 교란하여서 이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만들고 있다고 바울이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모습 그리고 유대 거짓 교사들의 모습이 이 본문에서 비교가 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 신약 성경에 기록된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 또 바울이 행했던 이 사역들을 보면 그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사랑했는지, 또 그 복음을 위해서만 살았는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 전후서에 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다 맞은 상처가 얼마나 큰지, 그의 몸에 얼마나 많은 고난의 흔적 또 아픔들이 이 담겨 있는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예수의 흔적이란 바로 자신의 몸에 있는 흔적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바울의 몸에 있는 흔적보다 더 중요한 흔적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고 또 이해하면서 저에게 은혜가 되었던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울의 몸에 나 있는 흔적이 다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전 인격 속에 담겨 있는 그리스도의 흔적.
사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 뭐 이 상처가 나거나 이 몸에 어떤 이 뭐 수술을 하거나 혹은 어떤 이, 이 어려운 일들이 당해지면 이 흔적이 남지 않습니까? 이 흔적이 남으면 그것을 볼 때마다 아, 내가 그때 어려운 일을 당했지, 또 이 슬픈 일을 당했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흔적들은 그냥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데 마음에 새겨진 이 상처, 우리의 심령에 새겨진 흔적들은 어떻습니까? 한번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나고 이 흔적들이 생기면 이것을 아물게 만드는 이러한 약이 전혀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이 새겨진 이 상처와 이 흔적들은 이 너무나도 우리의 이 평생을 이 움직이고 또 이 좌지우지하게 만드는 그러한 영향을 주는 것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예수의 흔적이란 그의 몸에 있는 흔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의 전생에, 그의 전 인격 속에 새겨진 그리스도의 십자가 흔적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의 흔적이 어떻겠습니까? 복음을 잘 전했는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었는데 제자들이 자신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바울이 정말 변했는지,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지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안수하게 하시고 또 그에게 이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을 떨어지게 만듦으로 이 그에게 또 세례를 베풀게 하심으로 이 바울이 정말로 예수님을 만났구나, 변화되었구나라는 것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그래도 여전히 믿지 못하는 제자들과 또 그 주변의 성도들이 있다는 것을 이 바울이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생애를 살아가면서 이 정말로 고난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의 마음속에 나는 예수의 흔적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라고 그렇게 지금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보면 이 할례에 대한 말씀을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다시 주고 있는데 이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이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이 얼마든지 자신이 당한 고난, 그 흔적들, 또 그것을 자랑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보여가면서 내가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했습니다. 내 몸에 있는 흔적을 보십시오. 내가 이렇게 태장을 맞았고, 내가 이렇게 죽을 고비를 넘겼고, 내 몸에 이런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유대인입니다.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한 베냐민 지파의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자랑하고 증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난의 흔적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에 있는 흔적들, 상처들, 그런 것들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의 흔적만을 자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철저히 자신의 흔적은 감추었습니다. 예수의 흔적만 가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우리가 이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주어진 그리스도의 흔적, 그 십자가 복음의 은혜가 더 선명하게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처럼 우리 평생의 자랑도, 뭐 육체의 어떤 흔적들, 내가 복음 때문에 당한 이 고통들, 그것을 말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흔적이 나에게는 가장 큰 자랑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앞에서도 잠시 소개했는데 우리 흔적이라는 이 말은 긍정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이 살았던 이 당시에 이 흔적이라는 말, 이것은 종이나 어떤 소유를 뜻하는, 이 표시하기 위해서 기록하는 문신과도 같은 어떤 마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영어 성경에 보아도 이 마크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어떤 브랜드를 보거나 어떤 소유를 표시할 때 이 마크를 찍지 않습니까? 혹은 오늘날로 이 표현하자면 어떤 이 문신, 도장 이런 것으로 좀 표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살았던 종을 표시할 때, 누구의 것이라는 것을 이 드러낼 때 사용하던 단어가 이 흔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날에는 이것이 조금 변형되어서 문신 혹은 타투라는 이름으로 이 몸의 아름다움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이 젊은이들 중에서는 이것을 몸에다가 새기고 또 이렇게 하는 그러한 이 분들도 계시지만, 당시에는 조금 부정적인 의미였습니다.
종이나 소유를 표시하기 위한 마크가 바로 이 흔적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자신의 어떤 흔적, 그것을 지니고 있다라고 말할 때 자신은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리스도의 소유다라는 것을 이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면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당한 어려움들, 또 어떤 고난의 상처들, 이 마음으로 받았던 어떤 어려움들, 그것은 바로 바울로 하여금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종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확신이었고 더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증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몸에 새겨진 흔적들, 마음에 새겨진 흔적들 모두가 이 어떤 그리스도의 소유임을 나타내는 단어라면 지금 바울이 이 흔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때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증거가 되고 이 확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이 성도 혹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복음으로 인해서 당하는 어려움들이 종종 있습니다. 바울처럼 뭐 몸에 상처가 생기고 뭐 끌려가서 뭐 매를 맞고 이 돌로 이 침을 당하고 이런 일들은 없지만 마음의 상처들, 또 관계의 어려움들을 통해서 오는 이 어려움들이 우리 안에 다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움들이 있지만, 이 흔적들이 우리 안에 여전히 있지만 이것도 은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그 흔적으로 인해서 내가 그리스도께 속했구나라는 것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바울처럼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확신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습니까? 또 복음으로 인해서 관계의 어려움들을 겪고 계십니까? 그것이 우리 안에 흔적으로 남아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의 종이요, 그리스도의 소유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은혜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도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면서 이 갈라디아서 말씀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흔적을 이야기하면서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당한 어려움을 이 드러내면서 상처를 이야기하면서 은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소원, 그 간절한 이 소망은 바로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흔적이 은혜로 연결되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다는 것, 몸에 상처가 있다는 것, 마음에 이 문제가 있다는 것, 그리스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있다는 것은 사실 별로 그렇게 이 내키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 몸에 상처가 나면 이것을 뭐 잘 드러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우리 복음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한 일들을 이 만나는 것은 이 저도 그렇게 이 별로 내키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을 이 다 드러내고 싶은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복음으로 인한 어려움과 상처라면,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라면 도리어 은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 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 우리 성도들은 다른 것을 자랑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이름을 남기려고 하고 자기의 흔적을 남기려고 애쓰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만 참 복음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은 우리를 자랑하고 남기려고 애쓰라고 주신 복음이 아니라 우리 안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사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내 안에 예수의 흔적이 있는가? 그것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라는 것, 종이라는 것, 오늘도 기도하면서 이 십자가만을 더 선명하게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는가 하는 이 질문을 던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나의 흔적을 위해서만 오지는 않았는지, 이러한 진정한 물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의 기도가 더 풍성해질 수가 있고 복음으로 충만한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흔적, 우리의 삶에 은혜로 다가오는 우리 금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랑, 우리가 영원히 사랑하면서 붙들어야 할 그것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이 기도생활이 정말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힘입어서 계속해 나아갈 수 있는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흔적으로 상처로 이 남을 수도 있지만 그것을 은혜로 바꾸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